아, 파뿌리가 옛날부터 이 패션 센스가 없다. 예, 멤버들 맨날 똑같은 옷만 입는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필살 복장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정도면 우리 꾸미고 나온 거야.
아니, 영상에서 한 번도 보여준 적 없는 패션이야.
아, 진짜로 풀 파워 다 썼어요 오늘.
아, 그래요?
아, 나 오늘 최고 존엄이에요.
오.
지금 입고 있는 바람막이가 걸어다니는 아파트.
아이, 무슨 아파트야.
자, 한번 아, 발렌티노.
아유, 명품, 나 명품이요 하고 있네.
옆에 우리 노랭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옷을 좀 입어 하니까 깔끔한 게 최고더라고. 네, 그래서 조금 이제 미니멀하게 깔끔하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아, 옆에 우리 짜오도 한번 볼까요? 죄송한데 복학생인데.
거친 요런 들어간 거 포인트로 주는 거 좀 좋아요.
아, 워싱.
아, 그래요, 이런 거. 남친 룩의 정석이라 할 수 있나요?
와, 우리 또 우리 중에서는 제일 또 패션 센스가 좋다고 불리는.
야, 근데 약간 빈티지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약간 좀 살짝 damaged.
아, 맞아. 요즘에 또 예, 진렬이가 데미지를 많이 입었거든요.
네. <laughs> 그 데미지 입은 거랑 알겠다. 페이크 에디션.
와, 대상혁 에디션.
지금 대상혁의 기운이 우리 나와 함께 하고 있다.
와, 액세서리까지 신경을 썼어.
예.
이야.
이런 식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짱배가 제일 뭔가 패션왕이다.
이거 약간 넥타이 뭐.
이게 포인트예요.
아, 이게 하나입니다.
그러네.
네.
뒤에 붙어 있어요. 봐봐.
대박.
그러네.
아, 이게 하나입니다.
신기하다.
독특하네.
<laughs>
독특하네.
여기 약간 흰색 페인트를 누가 이렇게 한번 부은 거 아니야?
그게 멋있는 거야.
오늘 쿠사리 많이 넣네.
아니, 내가 알던 패션의 세계와 많이 다르네. 이렇게 하고 데이트.
네, 이렇게 데이트.
오늘은 예, 이렇게 한번 입고 나온 김에 서로 옷 한 벌 사다 주는 콘텐츠 찍어보겠습니다. 마니또처럼 한 명을 이렇게 지목해서 한 명이 서로의 옷을 사주는 거지.
와, 내 센스로 노랭 형을 입힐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렇죠.
아, 별로 내키진 않는데. <laughs>
내가 이렇게 좀 도와주고 싶은 건 사실 우리 짜오입니다.
아, 저요?
내가 조금만 손대면 너 완전 다른 사람
내가 네 입에서 그런 말을 듣다니. 이런 수치가 있나?
왜?
그럼 이 사람 한번 꾸며주고 싶다.
짱배.
아, 좋아요.
야, 좋아. 가위바위보. 바로 해.
좋아요.
바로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와, 일단 요 세 명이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아,
자, 둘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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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그러면은 진렬이가 꾸며주고 싶은 사람.
꾸며주고 싶은 사람.
네.
짱배가 내 스타일로 꾸며줘도 짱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아, 근데 반찬들을 봐봐.
야, 나쁘지 않아.
반찬들이.
우리 메인 반찬이야.
아, 그러면은 짱배가 좀 원하는 것 같아 하니까는 예, 저 짱배로 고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럼 진렬이가 짱배를.
2등인 노랭이는 누구를?
저는 진렬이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아, 노랭이는.
개인적으로 좀 바랬습니다.
평소에 진렬이가 조금 무난한 옷을 안 입거든요.
아, 맞아.
제가 무난한 옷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저는 비슷한 분들이 노랭이를 그러면.
우리 뭐 선택지가 몇 개? 가위바위보.
난 누구를 선택할 수 있노? 아, 우리 둘밖에 없나?
어.
내가 짜오를 꾸며주고 그러면은 네가 나를 꾸며줘야 되는구나.
그쵸, 그쵸.
내가 이 형을 꾸며준다고?
어.
형 자신 있나?
아, 나는 약간 좀 포멀한 스타일 좋아하는데.
<laughs> 형 스타 만들어줄게.
나는 짜오 자신 있어요. 난 사실 오늘 니를 좀 뜯어보고 싶었어. 짜오 내가 고쳐줄게.
아, 어떻게 치한테 걸리냐.
첫 번째는 우리 진렬이가 짱배를 입혀주는 시간. 선택한 브랜드는 뭐죠?
아, 바로 앞에 있는 여기입니다. 커버낫입니다.
오.
가격 대비 품질 좋기로 유명하잖아.
맞아요.
제가 커버낫 반팔티 두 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내가 너무 패션 이 센스가 꽝인 줄 알더라고.
아니, 있는 거랑 그거랑 상관이 없다고요.
사는 거 누구나 살 수 있겠죠?
약간 짱배를 어떻게 바꾸고 싶다.
인싸 대학 선배 느낌으로.
오.
인기 많은 복학생.
오늘 우리 가격 제한은 20만 원입니다.
아, 가격 제한 있습니까?
오?
그래, 솔직히 제한 없으면 다 사버리면 되잖아.
아, 그쵸.
너 신중하게 사야 돼.
신중함을 위해서 하는 거.
조금 초과 정도는 인정할 수 있는데 웬만하면 20선에서.
아, 예. 저는 그렇다면 필살의 한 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와.
아, 예쁜 옷이 많아야.
이쁜 거 많네.
와, 나 이런 야구 점퍼 같은 거 입어보고 싶었어. 이 야구 점퍼를 못 입는 이유가 내가 대학교를 안 나왔는데
이런
어.
괜히 이런 거 입으면은 뭔가.
varsity 자켓.
아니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저도 이거 막 서너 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뭐 야구 선수도 아닌데 야구장은 많이 입잖아.
예. 그리고 요즘 이런 것도 많이 입죠. 이제 날씨 슬슬 추워질 때 약간 이런. 예.
아니, 제가 또 퍼컬이 약간 이런 거 잘 어울리는 퍼컬이에요.
오,
포컬이 뭐야?
퍼스널 컬러.
퍼스널 컬러.
아, 아니, 알고 있었나?
개안초 이런 거.
어?
알고 있었나?
몰랐어?
뭐야, 니 너무 웃는 거 아니야? 몰랐잖아.
아니, 뭐 보컬 몰라?
퍼컬이라고 해요.
호이스픽 한 번만 봐봐.
호이스픽. 아, 호이스픽.
셔츠가 좀 잘 어울릴 것 같아.
오.
짱배가 항상 추구하는 그 프로페셔널이 난 여기에 있다고 봐. 약간 머슬 핏으로 입었으면 좋겠어.
머슬핏이요?
머슬이 없는데 머슬이 매기는 거 아닙니까
머슬이 없는데 머슬핏이 어딨어요?
아니, 핏이.
이거는?
머슬이 없는 건 중요하지 않아.
내가 이 형이 나한테 입히려는 이 의도가 뭔지 알아. <laughs> 이 형이 항상 딱 이거 입잖아? 그러면은 아, 너의 단점이 정말 부각된다 이러면서 항상 놀리거든.
에이, 진짜.
놀리려고.
진짜 못된 형이다, 못된 형.
진짜 호의 정한 것 같습니다. 정해진 것 같습니다. 탁 보자마자 꽂힌 걸로 바로 가겠습니다.
네? 좋아. 그럼 한번 살짝 입어볼까요? 입어볼 수 있으니까?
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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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이즈 딱 맞다, 야. 와.
아니, 짱배 지금 입고 있는 바지랑 찰떡인데?
오. 그러게.
그러니까 어?
멋있다.
나랑 너무 잘 맞는데?
아, 근데 확 어려진 감이 생긴다.
아, 진짜 영해졌다, 영해졌어.
맞죠, 맞죠. 예.
진렬이가 또 좋아하는 해골.
아, 그렇죠.
이게 약간 바이드 진열의 의미죠.
예.
옷 멋있다.
오.
와. 아, 근데 옷 디자인 진짜 멋있다.
오. 와.
그만 얘기해.
와.
옷 진짜 멋있다. 옷. 와.
형 각오해.
아.
아.
안 돼.
아.
아.
네, 저는 일단 뭐 이걸로 픽.
저도 만족합니다.
네, 짱배만 좋다면, 예.
오.
오, 서로에게 만족하네.
근데 이게 얼마죠?
그러네. 가격 금액을 못 봤다. 설마?
35만 9천 원입니다.
괜찮겠어요?
살 순 있나요, 근데? 살 수는 있습니까?
계획이랑 좀 다르긴 한데
당신이 커버할 수 있다면 커버 못하면 커버 나시고.
커버 나십니까?
짱배한테 좀 좋은 옷 사준다는 느낌으로. 오버되는 분량은 제가.
커버 yes.
오케이, 커버 yes.
아, 커버 yes. 자, 계산 타임입니다.
아, 예. 이 친구 좀 입은 스타일 좀 어떠신가요? 좀 괜찮아 보이나요?
진짜.
아우터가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많은 것이 담긴.
뭐야?
아우터가 제일.
직원분은 이렇게 말씀 안 하시는데.
이제 팔았다 이거죠 지금. 어쨌든 옷은 이쁘다니까 다행이.
뭐 그치, 옷은 이쁘니까.
자, 요번에는 우리 노랭이가 진렬이를 꾸며주는 시간.
이야.
근데 여기는 조금 익숙한 브랜드 느낌입니다.
그 남자분들은 웬만한 분들 많이 쓰시는 무신사 스탠다드.
무신사 스탠다드 슬랙스 바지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나는 우리 뿌독이들이 내가 패션 센스를 없다고 생각하는 게 너무 서운합니다.
그러니까 트렌드 쫓아가는 노년의 뭐 그런 사람들.
외투를 한번 벗어봅시다.
외투, 예.
뭐야 이거?
뭐야?
필살기 입고 라길래.
내한테 발렌티노라고 뭐라 했으면서.
와.
아, 진렬이가 이런 거 입는 거 진짜 언제 해본 건지 모르겠다.
나 니트를 안 입은 지 좀 됐어.
마지막으로.
근데 진렬이가 우리 중에 옷걸이가 제일 좋아서 뭘 입혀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그럼
맞아.
아, 이런 워크 자켓도 요즘에 많이 입더라고.
아, 이런 거 좋죠.
아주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이에요.
이거 약간 짜오 픽이네요. 약간. 너희 집 약간 영감이 떠올랐나?
영감이라보다 가격표를 자꾸 보고 있는.
라지는 좀 크네.
아, 근데 라지 괜찮아. 크게 입는 거.
노랭이가 찾는 게 머슬 핏인 것 같습니다.
머슬 핏 쉽지 않은데.
아, 근데 진렬이가 요즘에 진짜 좀 살도 붙고 근육도 붙으면서 지금 인생 역대 몸무게잖아.
제가 살 좀 많이 쪘어요. 지금 76kg입니다 지금. 예.
이제 나랑 뭐 한 4, 5kg밖에 차이가 안 나.
형이 76kg라고?
네, 76kg입니다.
오, 야, 좀 약간 세트로 샀다.
이렇게 이너랑 상하의까지 다 선택해봤는데 한번 입어보고
오. 여러 개 피스로 예.
오케이.
오시겠어요?
제가 한번 핏 한번 시착해 보겠습니다.
아, 입어봐야 될 것 같아.
오.
와, 진렬이 이런 복장 처음 본다.
아, 야, 근데
아, 사람이 되게 따뜻해 보인다.
약간 성시경님처럼 약간 좀 그런 발라더 느낌 아닙니까?
아, 근데 확실히 기존의 진열이랑은 진짜 전혀 다른 스타일입니다.
네. 이런 바지도 면바지도 사실 잘 그렇게 안 입긴 하거든요.
야, 니 여기 옆에 같이 서봐봐.
시도하지 않았던 스타일이라.
둘이 좀 비슷한 <laughs> 느낌인 것 같아.
확실히 그 노랭이의 무드가 약간 딱 묻었을 때 느낌.
사이즈가 아까보다 훨씬 낫다.
오, 야, 근데 딱.
여기 이제 날씨 추워지면은 이제 겨울용으로 이거 패딩.
와.
한번 살짝 걸쳐볼래?
너무 잘 어울리는데?
오.
친구 하나가 성공해서 별장 지어가지고 <laughs> 친구들 왔니? 약간 그런 느낌이야.
오.
어떻습니까? 저는 이걸로 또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이런 패딩 있으면 또 나 진짜 자주 입고 다닐 것 같아.
이런 경량 패딩도 전투용으로 딱 좋거든.
데일리로 맞아, 입기 좋아.
총 금액이 얼마입니까?
와, 이렇게 해서 총 금액 19만 9,700원.
거의 뭐 진짜 잰 듯이 자로 잰 듯이. 야.
아니, 정성이 좀 느껴졌어. 진짜로 좀 잘해주고 싶어하는. 나도 노랭이한테 받고 싶다.
나 진짜 나도 받길 잘했다 나 진짜.
왜 날 믿어봐.
아, 짱배 대충 볼 것 같아.
자, 이제 요번에는 우리 짜오가 노랭이를 꾸며주는 시간인데 좀 생각한 브랜드 있어요?
오.
굳이 딴 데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어?
보니까 내 스타일도 있어 여기가.
아, 무신사.
똑같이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더 둘러보고 노랭이를 바로 한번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야.
오.
오, 좋습니다.
<laughs> 역시 남자들은 무신사지.
그렇지.
벌써부터 짜오의 냄새가.
표정이 관리가 잘 돼.
아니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어. 날 믿어봐, 날 믿어.
아, 바지까지.
디트로이트다.
사이즈가.
특별 주문해야 되나? <laughs>
입어보세요 일단. 사이즈를 모르겠어, 사이즈.
한번 입고 나오겠습니다.
싸보 싸보.
근데 나 진짜 괜찮은데? 나만 원래 얘 입고 온 것보다 낫나? 이 위에 이게 얘랑 엄청 잘 맞는다.
그래.
나 일단 저 아웃자 잘 어울려.
옷이 날개라는 말이 진짜.
예.
나 진짜 살짝 처음에 아이돌 느낌 살짝 있었어.
나 살면서 종우 저런 거 입은 거 처음 봤거든.
나를 칭찬해야 돼.
어휴, 니 이런 거 잘한다.
<laughs> 나를
아, 이게.
지금 약간 마동석 씨 느낌 좀 있어요. 약간 딱 이렇게 해서.
이런 몸이 남성적인 스타일이 생각보다 잘 어울려. 티를 두 개 사고 이거 다 이렇게 해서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노랭이 옷 가격은 209,200원.
오, 합리적이네.
와. 진짜 합리적이다, 이거.
지금까지 중에 난 제일 변신 잘 된 것 같아요.
아, 진짜?
응.
무신사가 진짜 좋네.
모두가 만족하는 가운데 드디어 제 실력을 뽐낼 때가 왔습니다.
와우.
제가 오늘 실력을 뽐낼 사람은 바로 우리 짜오죠.
두렵습니다. <laughs> 너무 두렵습니다.
두렵긴 무슨, 제 그 메인 청바지 샀던 그 브랜드로 일단 갑시다.
아, 그 브랜드?
오, 어디지?
아, 제가 고른 브랜드 타미 힐피거입니다.
야, 이거 의외의 선택인데?
좀 가격대 좀 치는 브랜드 아닙니까?
그
돈 많다고 자랑하는 거야?
나를 얼마나 소중히 생각하면.
야,
짜오는 나이도 실제로 좀 있지만 또 약간 중후한 맛이 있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돈을 아끼면 안 돼요.
네.
오, 쓸 때 쓴다.
쓸 땐 좀 써줘야 되는.
오늘 우리 가격 제한 있는 거 아시죠?
아, 그러니까 되겠나?
아, 있지. 일단은 가격 보지 않고 스타일 먼저 한번 보고 생각하겠습니다.
와, 일단 고르고 본다.
예.
저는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두렵다고 했는데.
<laughs> 저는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나는 개인적으로 포인트를 진짜 중요시한단 말이에요. 짜오에게 적당한 포인트는 로고 플레이다.
아, 오, 역시.
가슴에 정빵으로 박혀있는 거. 아, 눈길이 확 가네.
이야.
요거를 안쪽에다가 입히고
네.
지호 형이 할 말을 잃었다 지금.
바깥에다가
지호 형께서 아까부터 리액션을 오오오오오.
근데 이런 셔츠
굳이 큰 돈 쓰고 벌칙 주는 겁니다.
아니 왜냐면 짜오도 몸이 좋아요.
아, 좋지.
안쪽에 머슬 핏에 바깥에다가 이제 포인트로 로고 플레이 때리면
그놈의 머슬핏.
머슬핏 진짜 좋아하네.
머슬핏이 뭔지 알 것 같아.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지 못한 거를 이제 남한테 좀 이입시키고 싶은 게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거.
약간 학부모의 마음인가요?
와, 가격 살벌하다.
셔츠 한 개에 22만 원.
이미 오버 아닙니까?
와.
오.
이야.
<laughs> 얼마야?
40만 원. 이야.
아, 이렇게? 오케이.
한번 레이어드해서 한번 입어봐.
오케이.
지호 형 조심해.
나 벌칙 받으러 가는 기분.
<laughs> 조심해.
오, 저.
오.
강호의 죽음이.
아, 근데 좀 더 comfortable해 보인다.
아, 왜 이렇게 좋아해요?
이 사람 노린 거였어.
잘 입었어?
이 사람.
잘 입었어?
본인 만족 아닙니까 이거?
저한테 이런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나만 괜찮아?
뭐라고요? 안 괜찮잖아.
나만 괜찮아?
내가 아까 입고 온 것보다 더 복학생 느낌 아니야?
슬랙스랑 또 잘 어울려.
야, 잠깐만 기다려. 이걸로.
아, 거기다가.
이거 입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느낌이 다르네. 내 머릿속에 있던 짜오랑 실제로 나온 짜오가 달라요.
이게 셔츠 때문에 웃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계속 뽕이 솟아 있는데 이거. 네가 정말 내가 이렇게 입고 다녔으면 좋겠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내가 네 옆에서 이렇게 걸어 다녔으면 좋겠다는 거지. 작은 것 같아요.
아, 이건 좀 작은 것 같아요.
어때요?
아, 내가 생각했던 그 짜오의 귀티가 아직 잘 안 나네요.
아, 그러니까 나한테서 안 난다고?
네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아, 그래서 조금 전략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결국에 남 탓하네.
아, 이 옷걸이 왜 이래?
야, 네가 그렇게 입어봐라.
맞다, 맞다.
심상치 않은 거 온다. 또 큰 거 온다.
저 뭐야 저거?
큰 거 온다.
이거는 원래 좀 피하고 싶었던 짜오 원래 스타일이야.
네.
그 약간 야전 스타일 있잖아.
야전.
이거 먼저 한번 입고 와봐.
오.
여기서 입으면 돼.
아, 예쁘다.
근데 빠른 거.
표정부터 다르네. 아까 그거랑.
근데 이게 훨씬 낫다.
아, 이거 낫긴 해.
야, 이건 내가 탐나는데?
너무 화색이 돋는 거 아니야?
야,
짜오는 확실히 좀 이런 약간 조금 거칠면서 영한 느낌이 더 잘 어울려.
오.
좀 더 괜찮다.
아, 얘 이제 막 모델처럼 표정 취하는 거 봐. 패딩은 조금 더 영한 느낌이 있고 요거는 사실 나이가 조금 있어야 되는데 그 나이대인 것 같아. 지금이 너무 어려 보이려고 애쓰지 않고 내 나이를 즐기면서 서핑하는 느낌?
아, 내 나이를 즐기는 느낌.
33살 서핑. 이걸로 합시다.
이걸로.
네.
아, 좋아요, 좋아요. 다행히 옳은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체크 셔츠 입고 돌아다닐 뻔했네.
이 짜오의 아우터 178,800원.
와.
원래는 30만 원 정도 하는 건데 좀 할인 기간이 들어갔어요.
아울렛의 묘미네요.
야, 그럼 어디 가서 야, 너 이거 얼마 주고 샀어? 나 30만 원 주고 샀어. 이렇게 하면
할 수 있지.
할 수 있죠.
근데 꼭 굳이 그렇게 뻥튀기를 하고.
아, 아무튼 잘 입었겠습니다.
네.
아, 좋아요.
드디어 마지막.
이제 짱배가 저를 꾸며주는 시간인데 브랜드 좀 생각하세요.
그렇습니다. 저의 최애 브랜드 중 하나인 뉴에라로 가겠습니다.
오.
나도.
형은 떴어 이제.
오.
저는 이제 웬만한 브랜드의 옷을 다 한두 장씩 가지고 있는데 뉴에라 없습니다.
와, 잘 됐네요.
아, 뉴에라는 사실 갖고 있기 힘들죠.
뉴에라는 스냅백으로 한때 인기 좋았거든.
네.
맞아.
사실은 옷도 장난 아닙니다.
오.
난 사실 좀 기대가 돼요. 2022년부터 현재 24년까지 제가 산 옷 0벌.
그 정도라고?
0벌이요.
다 이제 선물 받는 것들로만 입는데 오늘 짱배 옷이 아마 제 2025년 베스트 픽이 아닐까 기대해 봅니다.
오늘도 선물 받네.
오,
갑시다.
총알 쏜가?
오, 야, 이거 확실히 짱배처럼 비비드합니다.
뭐야 이거 내 스타일, 내 스타일이야.
비비드해.
와,
와, <laughs> 모자 보세요.
우와. 뉴에라는 참고로 뒤에가 없습니다.
뭐가 없어?
보면 사이즈마다 다 이게 적혀 있습니다. 이게. 여기 보면 7과 8분의 3 이런 식으로.
승강장인가요?
내가 군대에서 모자 58호. 근데 지금은 머리가 많이 자랐기 때문에
한 65는 입어야 될 것 같아요.
65? 65. 저 뚜껑인가요?
아, 요건 사이즈 조절이 되네요. 이거 한번?
오. 이 얼굴 진짜 커 보인다.
모자?
내가 모자가 잘 어울리는 느낌은 아니긴 해. 제가 그때 퍼컬 했을 때 봄 웜. 그래서 약간 청록색 이런 거 잘 어울렸고 핑크, 좀 쨍한 핑크 이런 거 좀 잘 어울렸어요. 대표적으로는 그 라이프워크의 핑크색 강아지 티 예, 있습니다.
아, 돼지 아니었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었어요.
아니 근데 옷 잘 사줬는데 왜 이러지?
<laughs>
야, 그렇다고 이걸 보는 건 좀 아니지 않니?
아, 이거 왜?
아니 그냥 이거 사이즈가 안 맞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아, 그렇게 의견 피력하시면 안 돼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아니 크롭티를 저도 의견을 표현하면 안 됩니까?
아, 크롭티예요?
따라가야 돼.
아니 크롭티
아, 크롭티면 좀 그럴 수 있겠는데.
와.
요즘 내 머릿속을 표현하는 거야.
이렇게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네가 원하는 게 뭔진 알 것 같군. <laughs> 광대 한번 하라는 거지?
나오면 돼.
오, 야, 생각보다 잘 어울린다.
<laughs>
공원에 숨어 있으면 못 찾겠다.
진짜 약간 길리 슈트 같아.
사실은 반 장난이었습니다. 진짜 골라드릴게요.
오.
한껏 편안해진 룩.
왜 이렇게 부해 보이지?
뮤비 찍으러 갈 것 같아.
<laughs> 혹시 다시 골라도 되겠습니까? <laughs> 자신감이 좀 떨어지고.
근데 내 옷걸이가 그렇게 만만치 않아. 내가 은근히 몸통이 크거든, 이 사람이. 그래서 잘 안 어울려요.
맞아.
오, 쨍하다. 금발이랑 저 청록색이랑 잘 맞는다.
바지도 그냥 이거 입고 있는 게 훨씬 더 괜찮네요.
바지가 청바지 낫네 확실히.
캠퍼스 같다.
진짜 찐마, 찐마. 이게 마지막이야. 내가 미안해. <laughs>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laughs> 훨씬 더 눈이 편안해지긴 했네.
찾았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소화하는 거지. 이런 식으로.
지금까지 입은 한 5개 착장 중에 뭐가 제일 괜찮아?
지금. 근데 더 영해진 것 같아요. 표정 뭐야?
멋있네요. 그럼 짱배는 아, 좋습니다.
이렇게 최종하겠습니다.
자, 총 구매 금액은 얼마 나왔습니까?
총 20만 4천 원 나왔습니다.
야, 적절하게 했네요.
원래는 모자를 포함하면 23만 원이 넘어가는데 모자를 뺐습니다. 그래서 20만 원 딱 맞추기 위해서.
아, 결국 뺐군요.
네.
일단 이제 저까지 한번 싹 바꿨으니까 전체 착장 한번 바꿔볼까요 이제?
바꿔 입어봅시다.
네, 오늘 풀 착장입니다.
와우.
와우.
새롭다 야.
이 뿌독이들이 보기에도 우리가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네요.
돈만 더 있었으면 좀 더 고쳐주고 싶은데.
왜 뭘 손대고 싶은데?
아, 이것도 고쳐주고 싶고 특히 신발을 바꾸고 싶다.
신발 왜? 나이키. 아, 여기 또 나이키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거
내가 알기로 여기가 진짜 전국에서 제일 큰 사이즈의 나이키래요.
가자. 진짜.
진짜 바꿔줄래? 네 사비로 한번 시원하게.
사비.
나이키 신발.
진행하시죠. <laughs>
근데 솔직히 내 생각에 요 정도면은 우리 어디 가서 옷 못 입는다 소리 안 들을 것 같아요.
아, 그럼.
뭐 이제 평가는 요 보시는 분들이 해주시겠죠.
댓글로 하면 돼.
아주 적나라하게 해주세요. 적나라하게.
진짜 리얼로 적나라하게 한번. 좀 주변에 지나가는 분들 살짝 웃으시긴 하는데. <laughs>
여기가 테이스티 그라운드라고 푸드코트 같은 곳입니다.
근데 좀 분위기가 고급스럽긴 해요. 약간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고급스러운 옷을 입고 우아하게 한번 식사해 보겠습니다.
야, 근데 짱배는 어디 갔지?
아, 짱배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집에 갔습니다.
급한 일 생겨가지고.
예.
급하게 편집 수정하러.
아, 하필 딱 밥 먹기 직전에.
짱배는 따로 저희가 맛있는 거를 사주겠습니다.
짱배야, 네 목까지 먹어줄게. <laughs> 와, 왜 빨리 나와?
파스타.
와, 맛있겠다. 와, 피자 미쳤다.
뭐야 이거?
라멘. 닌 뭐 안 시켰나? 바보가?
왜 안 나와?
바보가?
좀 기다리면 나오겠지.
배고프다. 멋쟁이 먹방.
멋쟁이.
나는야 파스타 먹을 거야. 울거. 겨자를 간장에 찍어서 냄새를 하. 정말 멋있다. 아니 맛있다.
옷은 젊게 입고 나서 하는 멘트는 이제 왜 이렇게 구닥다리?
신랄하네요. 와우.
구닥다리라는 말이 너무 아프다.
진짜 이제 아프다 그런 말은. 잔치국수 같다 약간.
아, 왜냐면 여기가 멸치 육수 베이스야. 너 눈 좋다 야.
아, 진짜 아닙니까? 메르스르 육수. 와우.
야, 멸치 육수도 맛있다 이거.
아, 죽이네.
꿀찍어가
남자의 멋이란 무엇인가? 남자의 멋을 세 글자로 줄이면 김진애.
어, 그랬다. 아싸.
와.
와, 진열이는 짬뽕.
아, 군만두까지 있어.
맛있겠다. 이거 세트야, 세트.
탕수육도 있어.
와.
야.
짜오는 된장.
보이십니까? 이게 맥적구이래, 맥적구이.
아, 맥적구이.
불냄새 벌써 확 난다. 우와, 진짜 맛있다 보여.
이야. 사이드 메뉴도 어마어마하게
뭐예요? 모듬전이랑 계란말이랑 밥에 비벼 먹으면 된답니다.
우와.
오, 비빔밥을 제조해버리네.
지긴다, 기분 지긴다 지금. 내가 봤을 때 이 맥적구이가 하이라이트.
오? 은은한 이 단맛이 뭐지?
오! 이랑 같이 맥적구이랑 이걸 같이 먹으면 지깁니다.
와, 역시 한국의 한식인가? 뜨거운 맥적구이와 차가운 비빔밥이 싹 하면서 액체가 기화하듯이 입안에서 싹
상승리주를.
와.
아, 진짜 짱배 생각나서 미치겠네. 짱배 따라하기. 만약에 짱배 여기 있었으면은. 우와, 우와.
계란. 그럴싸해. <laughs> 정말 이질감이 없네요.
반박할 수가 없네.
Good.
짱배는 우리가 나중에 맛있는 거 사주자고.
네. 금액 한도 정하나? 옷은 20만 원이니까 뭐 음식 한 2만 원 하나? <laughs> 농담 농담.